안녕하십니까, 낙서큐레이터 홍코치입니다. 네, 오늘 하루 일과를 끝냈는데 오늘은 왠지 좀 긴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있었던 일들 중에서 가장 좀 뿌듯했다, 기뻤다 하는 일은 낙서를 제가 캔버스에 옮기고 이렇게 하면서 전시를 준비 중이었는데 그 그림을 다 그렸거든요. 그게 제일 뿌듯했던 것 같아요. 뿌듯했는데 한편으로는 또 그만큼 아쉬운 느낌도 많이 들고, 날씨가 너무 좋네. <laughs> 뭔가 <laughs> 기분이 이상한 거야. 안 끝난 것 같고 아쉽고 좀 막 쭈뼛쭈뼛 막 그랬거든요. 그렇습니다. 마음이 이상하네. 네. 근데 전시를 적극적으로 막 홍보하고 이런 것 같지는 않아서 좀 걱정이긴 한데, 그래도 틈새 남은 기간 동안 틈틈이 계속 저 전시하고 있습니다. 네, 와주세요. 아니, 와주세요는 좀 제 거를 보러 오기보다는 다른 분들이 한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제 거 보는 김에, 네, 다양한 분들의 그런 작품들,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 과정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많이 보러 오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있네요. 그런 걸 좀 알려야겠네요. 어떻게 알리면은 가장 좋을지 모르겠네요. 네. 시원섭섭합니다. 아마 그 전시가 완전히 끝나고 나면은 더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서 벌써 이런 기분이면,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늘 그게 가장, 네, 기억에 남고 뿌듯하고 좋으면서도 묘한 감정이 드는 그런 일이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일기네요, 일기. 네.